자, 우선 1번을 볼게. What they are made of. 맞아요, 틀려요? 우선 뭐부터 생각하면서 봐야 되지? What they are made of. 이걸 보면서 뭘 생각해줘야 돼? 우선 that이 나왔어. 전체적인 맥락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겠지. that절이니까 뒤에는 뭐가 나와? that절은 어떻게 됐었지? That절 뒤에는 뭐가 나왔죠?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되잖아. 주어, 동사, 목적어가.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앞에서 한번 의미를 봅시다. If you have a pair of jeans, 당신이 청바지 한 벌 가지고 있으면 you will know. 당신은 that절을 알 것이다. 그러니까 뒤에는 새로운 문장 단위가 나와야 되겠지. 자, 근데 여기에 is가 나왔단 말이야. 여기 뭐야? 명사절 주어지? 명사절로 what은 의문사든 관계대명사든 뒤쪽 문장 구조가 불완전하면서 명사절을 주어로 당연히 이끌 수가 있지. 자, 뭐가 없어 여기에? 자, 주어 있고 are made, 여기 이제 동사로 표현이야. Are made of. 근데 이제 of가 나왔으니까 이게 전치사잖아. 여기 뭐가 나와야 돼? 전치사의 목적어가 나와줘야 되는데 없어. 그러니까 그게 불완전한 거야. 그러니까 괜찮은 것이고 be made of는 무슨 뜻이지? 뭐뭐로 구성되다 라는 뜻이야. 뭐뭐로 구성되다. 그래서 당신은 알 것이다. What they are made of. 그것들이 구성되는 것. 그것들. 그러니까 청바지가 구성되는 것은 is a clothes. 어떤 것이다? 옷이다. Called. 분사죠. 불리우는 뭐라고? 데님이라고 불리우는 천이다. Called는 5형식이어서 분사로 쓰일 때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남아있는 거지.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그러니까 지금 어때? 1번은 명사절로서 주어로 쓰였고 is가 단수 취급을 한 거니까 전혀 문제가 없지. 뒤에 불완전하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But 그러나 do you know, 당신 아십니까? Where does the words come from? 이거 없어도 지금 만약에 do you know 빼고 where does the words come from? 이거 그냥 의문문이지. 자, do you know? 요 문장하고 where is he from을 합쳐봐. 어떻게 돼야 되지? Do you know는 그냥 쓰고 do you know? 여기 의문문인데 명사절로 들어갈 수 있잖아, 그지? 자, 그럴 때 어떻게 되지? Where he is from이야. 의문문이 명사절의 형태가 돼서 문장의 구성 요소로 쓰일 때, 그러니까 의문사가 문장을 이끄는데 그게 문장의 구성 성분으로 들어갈 때는 무조건 뭐로 쓴다? 평서문으로. 무조건 평서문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때? Do you know 하고 where is he from? 그가 어느 나라 출신인지 너는 알아? 이거를 만들 때 어떻게 됐어? 주어하고 동사. 요렇게 평서문의 형태로 나열시켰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바뀌어야 돼? 2번이 where the word comes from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래서 2번이 정답이야. 이게 지금 의문문의 형태이기 때문에 안 되고 does를 지우고 come에다 s를 붙여주는 구조가 돼야 된다. 자, 그렇게 정답은 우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2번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3번 한번 봅시다.
At first, it was used to describe a serge clothes made in denim. 자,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겠지. 정답 2번이 나왔으니까. 맞겠지. 자, 근데 이제 정확히 알고 말아야 이제 이게 맞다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Be 주어 있고 be used to do. 이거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뭐 수도 없이 한 것 같아. 그래서 이미 익힌 사람도 있어. 이미 여기. Used to do는 무슨 의미로 쓰여?
뭐뭐하는 데 사용다.
그치. 주어가 to do 하는데 사용되다. 세 가지 표현을 가지고 비교하면서 의미로 접근하는 문제지. 자, 또 하나는 뭐죠? 주어, be, used to까지 똑같은데 뒤에 뭐 나온다? Ing나 명사가 나온다. 이건 의미가 어떻게 되고?
뭐뭐 하는
그치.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주어가 ing 하는데 익숙하다. 그리고 명사에 익숙하다. 이렇게 쓸 수도 있지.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또 한 가지는 주어 비동사 없이 used to do 이렇게 쓸 때는 의미가 어떻게 된다?
뭐뭐 하고.
그치. 주어가 to do 하곤 했다. 이 세 가지 의미를 적용시켜서 구분을 하는 그런 문제인데 정말 너무 자주 나와. 이거를 해놓으면, 이거를 정확하게 잘 숙지를 해놓으면은 고등학교에서 절대 헷갈릴 일이 없지. 근데 이제 헷갈리면 정말 끈질기게 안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진짜 한 두 번, 세 번을 틀려. 모의고사나 내신에서 틀리고 그때 외워. 그런 점도 기억해 주시고. 자, 그래서 봅시다. At first, 처음에 it was used. 그 단어라고 하는 것이 사용되었다. 뭐 하는데? 묘사하는데. A serge clothes. Serge라고 하는 직물, 천이라고 하는 것을 묘사하는데 사용이 되었다. 자, 근데 그 clothes는 made in denim, 데님으로 만들어지는, 여기 which is가 빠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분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3번은 맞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 자, 4번 봅시다. 4번에 보니까 the words that we know as denim. 앞에서부터 보면 gradually, 점진적으로, 점차 these last two names, 이 마지막에 있는 두 이름은 were shortened, 축약되었습니다. 뭐로? The word, 단어로. 자, 근데 we know as denim. 자, 근데 여기에 the word하고 we 사이에 뭐가 빠져 있는 거지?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빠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왜? 여기에 뭐가 없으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무슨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문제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word하고 we 사이에는 which가 빠져있다. 왜? 목적 없으니까. 그래서 축약되어서 단어로 우리가 아는 뭐로서? 데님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아는 단어로 축약이 되었다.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문제풀이하는 과정들을 잘 보면서 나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거에 대한 분석이 가능하도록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 해줘야 돼. 선생님 처음부터 막 해석하진 않았잖아, 그지? 그러니까 딱 보고 이게 어떤 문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문법적으로 먼저 접근을 꼭 해야 돼. 그런 점도 기억해 주시고. 자, 5번 갑시다. 이건 뭐죠?
여기까지 우리 아까 봤었고 although가 접속사지. although는 아까 while하고 when하고 똑같은 애들이야. 그럼 뒤에 문장이 나와야 되겠고 now 시간부사 가로치고 denim 얘가 주어. 데님이 만들어져. 동사네, 수동태. 수동태니까 뒤에는 어때? 목적어가 없지. 그래서 all over the world가 뭐야? 장소부사. 전 세계에서. 지금 데님은 만들어져. 전 세계에서 not just in Nimes. 이 지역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만들어진다 라고 볼 수 있겠지. 이것도 장소부사로 볼 수 있어. 그러면 어때? 수동태로서 뒤에 목적 없는 거니까 맞는 형태로 확인할 수 있겠지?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듯 합니다. 49번 마무리 이렇게 하시고.